인천광역시는 건전 재정 기조를 유지하는 가운데 시민 행복 체감 사업에 중점을 둔 2026년 예산안을 편성해 4일 시의회에 제출했다고 밝혔다. 내년도 예산안은 15조 3,129억 원 규모로 올해 본예산 14조 9,430억 원보다 3,699억 원 증가한 규모이다. 지방세 및 세외 수입 등 자체 수입은 올해보다 5.3% 감소하였으나 중앙정부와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국고보조금과 지방교부세 등이 8.6% 증가하며 전체 예산 규모가 확대됐다. 중점 투자 분야는 시민 행복 체감 사업, 민생경제, 약자복지, 글로벌 톱10시티 도약, 미래사회 투자 등으로 핵심 시정을 뒷받침하는 동시에 민생 지원을 강화하고 특히 내년 7월 2군 9구 행정체제 출범과 인프라 구축 등 미래 인천을 위한 투자에도 역점을 두었다. 먼저 인천형 민생지원 강화와 편리한 교통환경 지원 등 시민행복 체감 사업에 총 3.8조 원을 투입한다. 인천형 출생정책인 I+ 1억 드림 646억 원, I+ 길러드림 10억 원, I+ 집드림 114억 원을 반영했다. 대중교통비 경감을 위해 K패스와 인천 아이패스에 658억 원, 인천 아이바다 패스 100억 원을 편성하고 75세 이상 어르신들의 시내버스 무료 이용을 지원하는 아이실버 패스를 새롭게 추진하기 위해 170억 원을 반영했다. 민생경제와 약자복지에는 총 5.7조 원을 편성했다. 인천이음 캐시백 1,351억 원, 중소기업 경영안정자금 300억 원 등 6,742억 원을 투입해 지역경제 활력을 지원하고 저소득층, 장애인 등 사회적 약자 지원을 위해 3.8조 원을 반영했다. 특히 외로움, 정신건강 회복 지원으로 건강도시 인천을 구현하고자 167억 원을 편성했다. 글로벌 톱10시티 도약을 위해 총 1조 2,912억 원을 투입한다. AI 등 미래산업 육성과 투자 활성화에 741억 원, 세계한인 비즈니스 대회 개최 등 글로벌 톱10시티 브랜딩에 1조 1,028억 원, 제물포 르네상스를 통한 원도심 혁신 발전을 위해 1,143억 원을 반영했다. 성공적인 행정체제 출범, 공공청사 건립, 철도, 도로망 확충 등 미래도시 기반 조성에 총 4조 5천억 원을 투자한다. 서울도시철도 7호선 청라국제도시 연장 3,153억 원, 인천대로 일반화 도로개량공사에 421억 원을 투입하고 특히 내년 7월 인천형 행정체제 개편에 대비하여 자치구 조정교부금을 430억 원 증액한 8,670억 원 반영하였다. 유정복 시장은 지방재정이 갈수록 어려워지는 상황에서도 15조 3천억 원 규모의 내년도 인천시 살림을 세심히 준비했다며 시정의 성과가 시민의 행복으로 이어지도록 최선을 다했다라고 말했다. 한편 이번 인천시 예산안은 시의회 심의를 거쳐 오는 12월 15일 최종 확정된다.